영어든 국어든 노출이 중요한 게 맞는 거죠? 라고 질문하셔서 아까 두 번째 방금 했던 거랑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요. 아이가 영어 유치원 3년차 졸업 후에 연계해서 현재는 또 올해 초등학교 2학년인데 책을 많이 읽히지 않아서 리딩에 어려움이 있어 고민하던 중 정말 좋은 지인이 있으시네요. 리딩엔을 지인에게 소개받았는데 영어든 국어든 노출이 중요한 게 맞는 걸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네, 먼저 좋은 지인분 <laughs> 칭찬드리고, 네, 방금 선생님 해주셨던 얘기랑 이제 다 방금 두 번째 질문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네, 노출 어느 정도 중요할까요?
네, 노출, 노출. 지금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이 책, 아까 <laughs> 말씀드린 이 책을 쓰기 위해서 위장 취업은 아니고, 이것도 이제 경험에서 진실을, 본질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초등, 중등, 고등학교까지 다 근무를 했습니다.
네.
이 책에서 진짜 사실만을 쓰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영어 유치원 또는 사립 초등학교, 그리고 네, 고등학교까지 다 이렇게 조사를 해봤는데, 영어 유치원 3년차 졸업하고 연계해서 이제, 초등학교 2학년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약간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맞아요.
노출이라고 해서 그냥 영어 유치원에 보내면 되겠지, 또는 학원에 보내면 되겠지 하는데, 어떤 노출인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2시간 아이들 멍 때리고 올 수 있어요.
네.
그러고는 나 영어 했다 그러고 집에서 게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노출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어 유치원 3년 했는데 아이는 영어 환경에 있었지만 하나도 읽거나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시간을 때우고 왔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읽기가 잘 안 된다고 아까 질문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영어 유치원이나 우리나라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다 코스 북이나 또는 교과서를 가지고 합니다.
네.
제가 요즘에 이제 초등학교 관심이 많아서 초등학교 영어 교육을 어떻게 시켜야 될지 많이 고민 중인데, 초등학교 교과서는 아직도 주제로 합니다.
네.
초등학교 6학년 교재 1단원이 What grade are you in? 너 몇 학년이니? 근데 중학교 1학년 1단원이 Let me introduce myself. 내 자신 소개하는 거예요.
네.
고등학교 1학년 1단원이 내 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거 얘기하면 이런 거 다 가지입니다. 지난달 강의를 보시면 제가 그림 하나 그렸는데, 이런 것들은 다 가지에 해당되고 기둥을 세워주시고 그 기둥에 가지를 붙이셔야 되는데, 그 기둥에 해당되는 게 자아 정체성이라던가 자존감 이런 것도 있지만 독서라는 탄탄한 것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 유치원 또는 학교, 학원 아무리 다녀도 독서가 잡히지 않으면, 독서로 노출이 되지 않으면, 그리고 독서 실력이 쌓이지 않으면 영어 실력은 쌓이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필리핀이나 미국에 1년 갔다 와도 그 1년 동안 노출이 됐죠. 그래도 영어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아는 이제 한양대학교를 나온 모 대리가 있는데 그분이 남자예요.
네.
근데 그분이 카추샤에서 딱 두 단어로 살았답니다.
네.
<laughs> 영어 회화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laughs>
딱 두 단어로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거 군인 용어로 해서 여기서는 얘기를 못 하는데 군인들 딱 두 단어로도 원어민과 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거 많이 해봤자, 이런 데 많이 노출돼봤자 솔직히 기둥이 안 쌓이는 거고 가지들이라서 다 후루룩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기둥을 세우셔야 되는데 기둥은 독서입니다.
음.
그래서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초2는요, 학교에서 모국어 교육과 모국어 교육이 굉장히 탄탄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독서록 쓰기, 일기 쓰기가 많기 때문에 한국어, 모국어 탄탄하게 해주시고, 또 영어 유치원을 다녔으면은 이 친구는 내가 뭐에 관심이 있고 뭐가 되고 싶은지 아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영어 영재라는 말 저는 어폐가 있는데 영어를 잘해서 뭐 어쩌라는 겁니까?
네.
<laughs> 국어 영재 있습니까? 한국어 영재 없잖아요. 영재는 뭔가를 잘하는 건데 영어를 잘해서 뭘 잘하겠다는 건지 생각을 해보고, 그래서 초2면 모국어 탄탄, 그리고 자기 관심사를 뭔지 알게 하고 딱 5가지만 하십시오.
네. 음. 아, 5 가지.
리딩앤 같은 디지털로 이용한 독서 교육, 도서관을 이용한 영어책 읽기, 그리고 서점을 통해서 좋아하는 책 소장하기, 그리고 집에서는 동영상은 영어로만 보기, 그리고 방과 후 영어 정도 해서 그때서야 이제 생활 영어 좀 하는 건데, 그때는 이제 선생님과 친해지면 영어가 더 좋아질 수 있고, 또 내가 책에서 읽었던 거 좀 한번 해보면 좋고, 그런 의미에서 방과 후 영어 수업 정도, 이 정도만 하면 초2는 탄탄하게 영어 실력 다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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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아, 네. <laughs> 아, 가지가 아니라 네, 기도를 항상 생각하고 해야 되겠네요, 정말. 아, 마음이 막 계속 쏙쏙 <laughs> 꽂히고 있어가지고 감동하면서 <laughs> 듣고 있었어요. 네. 아, 그리고 아이의 관심사도 찾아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네, 독서 중요하다 얘기해 주셨거든요. 5가지 딱 집어주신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5가지 여러분 다 큰 소리로 같이 <laughs> 리딩앤을 통한 독서 교육 얘기해 주셨고, 도서관에 가서 영어책 빌려보는 거 얘기해 주셨고, 서점에 가서 좋아하는 영어책 사서 소장하고 또 계속 읽는 거 얘기해 주셨고, 또 집에서 동영상 볼 때는 영어로 보기 네, 얘기해 주셨고요. 마지막은 학교 방과 후 영어 수업이 있으면 참여하는 거, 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메모 다 하셨죠? 네. <laughs>